이번 영상에서는 Spring Boot에서 Redis와 어떻게 연동해서 데이터를 넣고 빼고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스, 어, Spring Boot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Eclipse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자, new 해서 Spring Starter 프로젝트에서 이제 만드는데 저는 Spring Boot Redis Demo라고 하는 어, 이름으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Maven을 사용하고요. 자바 십일에 어, jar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드는데 편의상 의존성은 Lombok, 그리고 음, Spring Data Redis 쪽, 그리고 테스트를 위해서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Redis에다 가져오고 넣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할 거라서 Spring Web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inish를 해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면은 이렇게 시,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은 이렇게 기다려 보면은 만들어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 이렇게 Spring Boot Redis Demo라고 하는 간단한 프로젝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pom 점 엑스엠엘에 보면은 이제 Spring Boot Starter Data Redis라는 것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를 위해서 Starter Web 그리고 Lombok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 데이, 스프리, 어, Redis에다가 데이터를 넣고 빼고 할 때 string으로 해서 그냥 넣고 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보통 어, 다른 다른 서버에다가 이제 뭐 호출하고 값 가져올 때 다 이제 브이오 혹은 디티오 같이 어떤 객체 형태로 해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Redis에서도 이제 객체 형태로 데이터를 집어넣고 가져오고 이런 것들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의 브이오나 디티오 같은 클래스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아이고 entity인데 entity라고 하는 패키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간단한 클래스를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뭐 person, 사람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드는데, 자, 여기에는 아마도 string 아이디도 있겠고, 그죠? 그 다음에 string name도 있겠죠. 그리고 뭐 나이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로 해서 뭐 그 사람의 뭐 태그, 자, 이런 것도 있겠고, 당연히 또 다른 클래스를 만들고 그 클래스를 다시 또 가지고 멤버 변수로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도 당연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디티오 혹은 브이오 클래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Application property를 조금 설정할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스- 어, Spring Boot가 올라가면서 Redis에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edis의 어떤 IP, Redis의 어떤 포트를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줘야지 이제 붙을 건데 디폴트 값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안 적어줘도 되긴 됩니다. 지금 왜냐면은 제가 지금 어, 윈도우에서 지금 이렇게 localhost로 해서 Redis 서버를 띄워놨기 때문에 디폴트로 있는 그 일칠점 공 점 공 점 일로 이렇게 떠, 떠 있고 그 다음에 육삼칠구라고 하는 디폴트 포트를 이용해서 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안 적어줘도 안 적혀 있으면은 그 디폴트 포트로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제 좀 더 property를 확실하게 적어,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pring 점 redis 점 port를 적어주고 호스트를 적어주면은 이렇게 붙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서버를 사용한다 치면은 여기다가 다른 정보를 적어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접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 스, 어, Spring Boot에서 Redis에 접속할 때는 이제 그 Redis template이라고 하는 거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repository, 데이터 repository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제이피에이처럼 repository를 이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set, get 하는 법에 대해서 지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repository 패키지를 하나 만드는데요. Repository 패키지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아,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Redis repository 라고 해주고 얘는 extends를 CRUD repository로 해주면서 이 타입은 우리는 person을 집어넣을 거니까 person 클래스를, 그리고 그 person의 아이디는 string 타입이니까 string <clears throat> 이렇게 적어줍니다. 요거는 어, 제이피에이를 해봤다면은 그냥 쉽게 이해가 갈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이 person 객체를 단위로 이렇게 set get을 해줄 것이고 그것에 id 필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id 필드에 해당하는 타입이 string이기 때문에 저희는 왜냐면은 이렇게 요걸 요거를 아이디로 쓸 건데 이게 타입이 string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string을 적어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다 했네요. 이렇게 해주면 끝인데 저희는 이제 Redis에다 set get 해주는 실제 함수를 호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테스트 용도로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컨트롤러 패키지를 만들고 그 컨트롤러 패키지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만드는데 저는 테스트용이니까 test controller 자, 그리고 이거는 REST 제이슨으로 주고받을 것이기 때문에 REST controller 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get get mapping으로 해서 public string으로 return하고요. 그 다음에 get 일 거고, 자, 뭔가를 해주는 이런 거 하나 만들 것이고, 그 다음에 post mapping으로 해서 public string set 해주는 함수인데 얘는 어, 값을 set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REST controller에서 이제 body에다가 person의 정보를 받고 그거를 다시 Redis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quest body에다가 그 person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것이고 뭔가를 한 다음에 return 해주겠죠. 자, 보통은 지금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컨트롤러에다가 지금 서비스 로직을 다 넣을 건데요. 일단은 어, 테스트 용도라고만 생각하시고 되겠고요. 곧 진짜로 할 때는 서비스에다가 서비스 이 REST controller에다가는 서비스 로직을 넣으면 안 되겠죠. 어쨌든 어, redis repository, 아까 만들어놨는 redis repository를 autowired로 해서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는 get 하는 거니까 find all. 자, 그리고 자, find all 한 다음에 to string 얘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는 redis repository save에다가 person 한 다음에 그거를 return한다. 이렇게 음, 됐다. 자, 이러면은 여기서는 Redis에서 redis repository를 이용해서 get 하고요. 여기서는 redis repository에서 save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저는 어, 이렇게 localhost에다가 이미 Redis를 띄워놓았습니다. 아, 여기서 redis repository를 못 찾는다고 얘기하는데요. 아, 이 부분에서 일단 다시 좀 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알아보겠습니다.